우리 플레이 모드. 저는 처음에 맨몸 스트레칭으로 시작을 하고요. 이게 어깨가 많이 굽은 사람들한테 좋은 스트레칭인데요. 팔을 이렇게 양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붙인 다음에 이렇게 양팔을 이렇게 벌려주시는 스트레칭이, 저는 빈스윙을 할 때 그냥 이렇게 맨몸으로 하기보다는 이렇게 나눠서 테이크백, 백스윙, 다운스윙, 팔로우 이렇게 하면은 스윙의 길이 잘 만들어지면서 더 좋은 임팩을 낼 수 있는 좋은 스윙 방법이에요. 제가 운동 외적으로 책을 읽으면서 멘탈 훈련을 하고 있는데 나는 꽤 괜찮은 사람입니다. 이 목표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단계별로 어떻게 하는지 다 나와 있어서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프로 멘탈이라는 책인데 이렇게 쓰면서 더 멘탈 관리를 하고 있, 있어요. 우리 플레이 모드.
선생님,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.
갑자기요? <laughs>
어, 금방 되네요.
어디 있지? 너무 어려운데. 어? 힌트 주세요. 어디? 어? <laughs> 아이언샷을 잘 치기 위한 꿀팁? 사실 일반인 분들은 많이 볼이 안 맞아도 계속 치시는 경향이 있으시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더 볼을 적게 치려고 하고 제 빈스윙을 하면서 제 문제점을 고쳐 나가려면서 하는 게 뒷받침이 됐던 것 같아요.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제가 이제 재작년에 일 부 투어를 뛰다가 작년에 이제 이 부로 떨어지게 된 그때 좀 많이 상처받기도 하고 많이 골프가 원망스럽기도 했는데 그럴수록 더 골프를 사랑하려고 했고 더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. 가장 아끼는 사진을 소개한다면? 어, 저는 박세리 프로님이랑 찍은 사진을 제일 애정하고 아끼고 있는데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많이 즐겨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 오히려 더 안 될수록 그때그때 그 상황에 집중해서 하라고 한 말씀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
미션 성공!
와, 우와, 이게 뭐예요?
우리 플레이 모드. 와, 진짜 너무 귀엽다. 아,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이거 저 주시면 안 돼요? 근데 너무 어려, 어렵네요, 책이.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. 어, 옐로우 카드 받았어. 오! 오! 아. <laughs> 들어간 줄 알아. 어, 사실 세리머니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세리머니랑 이 하트 <laughs> 세리머니랑 그리고 막 이렇게 골 넣고 이렇게 하는 세리머니가 너무 귀여워서 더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루피를 많이 닮았다는 <laughs> 소리를 들어서 이제 루피를 보다 보니까 더 좋아지게 됐는데 사실 좀 마음에 드는 별명인 것 같아요. 저 루피 많이 닮은 것 같나요?
음.
저는 일단 소고기는 소금만 묻혀서 와사비 약간 올려가지고. 아, 너무 맛있는데요? 어, 저는 안창살? 살치살?
네.
어, 살짝 크고 두꺼운 거 보니까 등심?
맞추셨어요.
진짜요?
네.
아. <laughs> 얇고 부드러운 살치? 진짜요? <laughs> 꽃갈비?
아, 여기는 부채살입니다.
아, 그치. 그냥 꽃갈비? 그런 식감이 치맛살 같아요.
치마 정답입니다. 네, 다섯 개 중에 네 개 맞추셨어요.
소고기를 저녁에 먹고 시합을 했을 때 더 몸에 힘이 나는 기분을 받아가지고 소고기를 더 찾게 됐던 것 같아요. 우리 플레이 모드.
아, 제가 지금 골프 일지를 작성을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하루 연습했던 거나 레슨 받은 거를 항상 기록해두고 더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리고 항상 저에게 매일매일 칭찬해주는 습관을 기르고 있어서 오늘 하루도 알차게 마무리한 나에게 칭찬한다고 썼습니다.
Good job.
우리 플레이 모드. 어, 그동안 이렇게 제 일상을 보여드릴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 저 이천이십이 년에도 더 잘할 테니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